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네 번째 주제 고려 문화의 발전 중에서 고려의 불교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려는 무신 정권으로 인해서 나라가 혼란한 상황이었고요. 그런 상황에서 고려와 몽골은 사십 년간에 걸쳐서 전쟁을 벌였고 이로 인해 고려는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고려는 몽골에 대항하기 위해서 도읍을 강화도로 옮겨서 저항을 하였으나 결국은 항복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 와중에 삼별초가 끝까지 몽골에 저항해서 계속 전투를 벌였지만 결국 제주도에서 진압을 당하고 맙니다. 이렇게 항복한 고려는 오십여 년에 걸쳐서 몽골에게 간섭을 받게 되지만 공민왕 대에 이르러서 공민왕의 개혁 정책으로 인해 다시 자주적인 국가가 됩니다. 여기까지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입니다. 자, 오늘은 고려의 불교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첫 번째로 고려의, 고려의 불교 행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려의 불교 행사는 크게 연등회와 팔관회가 있는데요. 연등회를 보시면 일단 나라에서 지원했던 행사이고 주로 봄에 개최되었습니다. 그리고 전국 곳곳에 등불을 밝혔는데 이 등불이란 게 연꽃 모양의 등불, 연등을 달았습니다. 그래서 연등회입니다. 그리고 이 행사에서 주로 했던 것은 태조 왕건의 업적을 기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되새기는 일을 이 행사에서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연등회입니다. 연등회. 연등회. 자, 기억해 둡시다. 자, 그 다음 팔관회입니다. 팔관회. 이것 또한 나라에서 지원한 행사이고요. 불교 행사인데 이 팔관회는 불교와 관련된 행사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신앙들도 같이 믿는 행사였습니다. 다른 우리나라 전통 신앙들을 같이 불교 행사와 같이 했던 행사고요. 나라와, 나라의 평안과, 평안과 안녕을 비는 행사였고 다른 나라 사람들도 참여해서 굉장히 전국적이고 큰 행사였습니다. 자, 팔관회 기억해 둡시다. 자, 그 다음 고려의 불상과 탑입니다.
어, 고려시대에는 왕실이나 귀족 또는 지방 호족들이 불교에 많은 지원을 해줬는데요. 고려 왕실의 경우는 고려의 건국이 정당하다는 것을 알리고, 그리고 백성들이 고려의 왕, 왕과 왕실에 대해서 믿음과 전, 존경을 갖게 하기 위해서 불교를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지방 호족들 같은 경우는 자신이 세력을 미치는 그 지역의 사람들의 마음을 모으고 또 그 지역 사람들에게 자신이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 불교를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는 그 월정사 팔각 구층 석탑과 같은 탑들이 고려시대에 많이 만들어졌고요. 불상도 많이 만들어졌는데 고려시대 불상의 특징은 일단 머리 부분이 크다 입니다. 이 머리 부분이 큰 불상들이 꽤나 있습니다. 고려시대 불상의 특징인데요. 이런 탑이나 불상은 왕실이나 귀족 또는 지방의 호족들이 지원을 해줘서 세워지게 됩니다. 또 지원이 더 많아지면 절도 지어지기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고려시대 불교는 나라에서 지원을 해줘서 또 보호도 해줬죠. 그러면서 굉장히 발전을 하는데 이제 과거 중에서 승과라는 과거 제도가 생깁니다. 이건 뭐냐? 승려를 대상으로 해서 과거 시험을 봐가지고 관리를 뽑는 겁니다. 그러니까 승려만이 보는 과거 시험, 승과가 있었고요. 고려시대에는 왕자나 귀족들도 승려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자, 앞에서 고려시대에는 왕자나 귀족들도 승려가 됐다고 했는데 대표적인 예가 바로 대각국사 의천입니다. 이 의천은 문종의 넷째 아들입니다. 문종은 사람 이름이 아니라 고려의 문종 왕입니다. 왕의 넷째 아들이 승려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의천은 송나라로 유학을 갔다 와서 불경을 연구해가지고 책을 내기도 했고 화폐 사용을 장려했습니다. 어? 승려가 웬 화폐 사용이냐? 뭐 승려 신분으로 정치에 끼어들기도 한 것이죠. 자, 이런 식으로 의천은 왕자이면서도 승려가 되었고 승려가 되고 나서 정치도 했고 불경을 연구하기도 한 사람입니다. 자, 밑에 보시면 국사와 대각이라는 뜻이 나오는데 대각의 뜻은 도를 닦아서 크게 깨달았다는 것이고 국사는 나라의 스승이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도를 닦아 크게 깨달은 나라의 스승인 의천이라는 사람입니다. 대각국사 의천 기억해 둡시다.
자, 그 다음 고려시대의 불교는 백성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냐 하면 예술이나 음식, 경제 등 일상생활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네, 고려시대 불교에는 계율 중에 살생하지 말라는 계율이 있어서 불교와 관련된 음식을 보면 야채나 산나물로 된 음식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고려시대 사람들이 이런 불교의 영향을 받아서 육식보다는 채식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술에 있어서도 불교와 관련된 예술들이 굉장히 많이 유행을 했고요. 이렇게 승려나 귀족들이 불교와 관련해서 차를 즐겨 마셨기 때문에 일반 백성들도 차를 즐겨 마시게 됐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고려시대의 절입니다. 일단 절 하면은 종교적인 장소라고 알고 있지만 이 고려시대에는 경제활동의 장소로도 많이 쓰였습니다. 왜냐하면 나라에서 불교를 지원해 주다 보니까 절에 돈이 많이 모이게 되고 이 많이 모인 돈을 가지고 절에서는 돈을 쓰겠죠. 그러다 보니까 절로 많은 상인들이 모여들어서 물건을 사고 팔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라에서 절을 지원해 주다 보니까 절은 넓은 토지를 소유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절들은 경계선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넓은 토지를 갖게 되다 보니까 장생표라는 표식을 세워가지고 절의 땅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라는 표시를 했다고도 합니다. 자, 옆에 보시면 장생표 사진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돌에다가 글을 새겨서 여기는 우리 절 땅이라고 표시를 했다고도 합니다. 그만큼 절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크게 성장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불교와 관련된 문화재입니다. 고려시대의 불교 문화재는 정교하고 세련된 불교 공예품이 있었고요. 그리고 화려하고 아름다운 불화, 불교와 관련된 그림입니다. 이런 공예품이나 불화가 많이 나오는데 이 공예품이나 불화들은 왕실이나 귀족이 지원을 해줬습니다. 만들도록 지원을 해줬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왕실이나 귀족 집단에서 이 불화나 불교 공예품을 썼겠죠. 자, 밑에 보시면 어, 진관사 동종, 그리고 스님 지팡이 머리장식, 그 다음에 수월 관음도와 같은 공예품이나 불화들이 고려시대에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오늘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려시대에는 연등회와 팔관회라는 전국적인 큰 불교 행사가 열렸다라는 것. 두 번째, 왕실, 귀족, 그리고 지방에 있던 호족들이 불교를 지원해서 불상이나 탑들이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왕실의 보호와 지원을 받았고요, 불교가. 그리고 승려들이 볼 수 있는 과거 시험인 승과가 있었고 왕자나 귀족 중에서도 승려가 되기도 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대각국사 의천이다 라는 걸 배웠습니다. 그리고 불교와 관련된 것들로 해서 백성들의 생활에 불교가 많은 영향을 주었다. 그리고 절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강해졌다. 뭐 땅도 많이 갖게 됐고 상인들도 절로 모여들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양한 불교 문화재가 만들어졌다. 그리고 이 문화재들은 주로 왕실이나 귀족들이 사용했다라는 것까지 오늘 배웠습니다. 자, 동영상 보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